나가 빨리 나가 받아 어떻게 해? 지금 여기서 걸어가면서 받을 수가 없잖아 그렇고 어떻게 오케이 나가 음소식쇼 계속 지나 Le 31 décembre. Euh, je vais faire euh, la fête avec mes copains. On achète un viande. Ouais. Dans une boucherie, on en achète... 7일 목요일 오후 10시 46분이고, 내일 18일 금요일이 종강일입니다. 벌써 종강에 왔어요. 4개월이 너무 후딱 지났어. 제가 8월 18일날 프랑스에 처음 왔는데, 12월 18일 딱 4개월 만에 종강을 합니다. 시험 두 개를 마지막으로 중강을 해요. 비자가 1월 14일까지라 최대한 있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한국 들어가면 다시 유럽에 나오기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진짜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하니까 좀. 되게 허뜻하네요. 내일 마지막으로 학교 가서 공부하고 시험 보고, 음 교환학생 파견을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 노느라 공부 안한전 새벽까지 공부하고, 지일째 학교에 가보도록 할게요. 내일 봐요. 안녕. <laughs> I don't know how to make i <laughs> just it oh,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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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me see, just in the cute. A yeah. Imagine. No. Nice. I take this to the